안녕하십니까? 뉴코리아 방송 주요셉의 이슈와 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또 인권위 얘기가 뭐 있나 봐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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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권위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또 일을 저지르면 자꾸 이상한 거를 하는데,
예, 제발 좀, 예. 인권위 혐오 표현 리포트라고 돼 있는데, 예.
네, 언론에 이렇게 많이 보도됐어요.
아, 예.
이제 hate speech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언론에 이렇게 많이 보도됐습니다. 한번 보세요. 인권 리포트.
이게 이제 홈페이지에 올라간 건가 보죠?
네, 이제 그 위쪽에 있는 것이 이제 언론에 이렇게 쭉 많이 보도돼서, 네, 그 내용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혐오 표현 리포트라고 이렇게 책자로 나오게끔 이제 만들어 놨는데, 지금까지 인권위나 그 정부기관에서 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다운받을 수 있도록 또 해놨어요.
예, 예. 아우, 상당히 많이 올라갔네요. 예. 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보도자료에도 올리는데, 제가 언론 보도를 보고 찾아봤는데 안 나와요.
네. 뭐가 좀 뒤가 구리신가? <laughs> 뭐가 무섭나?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laughs> 예.
국민이 쉽게 찾을 수 없게 홈페이지에 올리긴 올렸다는데 찾고 검색을 하면 안 나와요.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걸 입수하냐면, 여기 이제 국가인권위원회에 취재하는 기자를 통해서 제가 내용을 입수한 겁니다.
네. 예, 혈세를 들여가지고 만든 거를 왜 국민이 쉽게 안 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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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국가인권위원회가 발간사, 최영희 위원장이 발간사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작물이 국가인권위원회 아닐 수도 있다고 그러면서 교묘하게 빠져나가요.
아, 그랬어요?
야, 자, 한번 보세요. 이분들이 만들었어요.
그렇구나. 여기 제가 딱 보니까 이분은 알아요.
네. 아, 홍성수 씨.
유명하시죠?
네.
개독교는 괜찮다고 한 분이죠?
그렇죠. 혐오 발언이 아니다.
네. 네, 네, 네.
강자들은 욕을 먹어도 괜찮다.
아, 그렇군요.
이런, 네.
예, 전혀 동의 안 합니다. 그 다음에 <laughs> 이분은 모르겠는데요.
<laughs>
이 희망법, 예, 예, 네,
네, 희망을 만드는 법. 지난번에 LGBT들을 주로 소송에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으로 나온 분들.
예, 예, 그런 분들이고, 참여연대는 워낙 유명하시고, 예.
근데 이제 이분의 그 타이틀 보세요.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공동 집행위원장. 이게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겠다는데 앞장서겠다는 거예요.
이분은 고대에 계시네요. 예, 예,
예, 이분이 저도 잘 몰랐었는데, 이제 지금 법을 공부하는 분들은 차별금지법에 연관된 분들은 지금 현재 정부기관이든 법조인이든 법학, 로스쿨이든 다 이분이 차별금지법 책을 본대요.
예. 예. 아, 전문가시군요. 네, 예, 예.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몰랐죠.
네, 예.
이준일 분.
근데 밑에 예, 근데 밑에 요게 눈에 확 들어와요.
이분이 참여연대. 네.
이 보고서는 혐오 표현 리스트 작성팀의 연구 결과, 이분들의 연구 결과물로서 국가인권의 입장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리포트. 네. 네.
아, 나 책임 안 져. 이렇게 딱 들리는데요. 예, 예, 예.
네, 이 말도 안 되죠. 자, 시청자 여러분, 저희 목소리 잘 들리시죠?
<laughs> 예.
자, 보면은 이 사람들이 혐오표현 리포트 작성팀이 만들어 놓고 입장과 다를 수 있다, 국가인권위원회 해놓고 발간사를 누가 했냐면 최영희 위원장이 발간사를 했어요.
네.
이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이라는 말이 있죠.
아우, 네.
이게 희한한 거예요. 이분들은 정말 책임 면피하려고.
아.
혐오의 배경과 원인 뭐 간단하게 제목만 보면
지금 이게 그 안에, 리포트 안에 4페이지, 5페이지인가 보죠?
네, 네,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첫 번째에 보면은 빨갱이, 이런 말.
네,
이게 권력의 수단으로 악용되니까 혐오 표현이다.
네, 네. 또 사회병리적 현상으로도 혐오가 있다.
예. 성별, 장애, 나이, 출신 지역 따라서 이렇게 나쁜 말을 쓰면 안 된다.
출신, 네, 네, 무슨 우리가 그렇다, 왜 그렇 우리가 무조건 혐오 표현하자는 게 아니에요.
예, 말은 듣기 좋아 보여요. 예, 예, 예.
우리도 혐오 표현 안 합니다.
혐오 표현은 그러니까 강자나 약자나 다 하지 말자는 거죠, 우리는.
그렇죠. 반대, 정당한 반대 의견을 혐오 표현으로 몰지 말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잘못된 가짜 프레임을 씌우지 말라.
또 표현의 자유를 앗아가지 말라 그거죠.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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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요 내용은 한번 우리 다뤄봤지 않습니까?
네네.
유엔 다룰 때 시민 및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요 하에서 유엔 자유권 규약위원회, UNHRC가 이제 됐고요.
유엔할 때, 예. 아, 네네.
이런 내용, 유엔, 예.
여러 군데에서 이제 혐오 표현에 대한 게 나오는군요.
그렇죠. 이거 뭐 다 규정되는 내용이니까 이런 걸 근거로 하는 유럽 평의 인권위원법, 뭐 혐오 표현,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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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이제 이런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아, 친동성애적인 성향을 보여요, 이들이.
네.
그래서 LGBT 쪽 입장만, 예, 그러니까 이쪽에 대해서 나쁘게 말을 하면은 무조건 혐오 표현이 되는 거죠.
입장만 되는 거예요. 그럼요.
예.
혐오 표현은 저들의 전유물이에요.
아,
또 하나 보면,
그 다음에 뭐 장애인들은 좀 착한 것 같아.
자, 이제 이건 좀 애매한 거예요.
이게 근데 흑형이라 그러잖아요.
뭐냐면,
흑형.
네.
흑인들은 신체 능력이 뛰어나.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된대요.
그것도 안 되는데, 왜? 부정 표현뿐이 아니라 긍정 표현까지 혐오 표현으로 몰아가는 이쪽의 논리가 희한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왜 혐오 표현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칭찬이잖아요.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논리적 일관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논리적, 시청자 여러분, 이게 논리적 일관성이 있어 보입니까?
<laughs> 아니, 인생 살 때 안 그래도 피곤한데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요?
예. 아니, 그리고 논리적 일관성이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아, 전혀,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아까는, 부정적인 것은 안 된다 해놓고, 이제 긍정 표현을 해주는 것까지도 혐오 표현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라.
예, 예, 예. 전혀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뭘 주장하는지 이 사람들의 논리가 이해가 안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사회적 낙인 찍는 효과가 있다. 이게 왜 낙인이지?
정말, 자, 보세요. 여기 또, 여기 한번 보시면.
예. 그다음에 또 보시면 객관적 증거, 학술 문헌까지도 자기네들이 어떻게 뭐 이거를 스크린한다는 말이겠죠?
그렇죠. 자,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이건, 이게 중국, 이거 공산주의 사상 아니에요?
예. 학술 문헌이면은 학문적인 거잖아요.
공산주의 국가도 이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공산주의 국가는 이렇게 하죠.
물론 중국이 그래요.
그렇죠.
예, 예.
자, 보세요. 학술문헌이라는 것은 연구를 한 거죠.
네. 예.
그리고 학자에 따라서는 견해가 다를 수 있는 거죠.
당연하죠.
그리고 언론기사도 취재를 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도 왜곡된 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된 경우를 이게 검열관이 있다는 거예요. 검열관이 봤을 때 이건 잘못된 학술문헌이고 잘못된 기사다. 이거는 배제시키라.
어떤 기준에서 잘못된 걸 정해요. 자기네 마음대로.
몰라요. 이 게슈타포, 독일의 게슈타포, 공수처.
<laughs>
<laughs>
이거는 진짜 역사를 지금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뒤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후퇴시키는 거죠.
네.
인류 역사 문명이 발달하는 게 아니라 퇴보시키는 거고요.
네. 네네.
오히려 민주국가가 아니라 독재국가로 퇴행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전체주의적인 발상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거를 국가인권위원회가 무소불위의 권력을 달라고 헌법기관으로까지 헌법 개정해달라고 했을 때 우리가 반대했는데 국민 여러분 잘 모르시죠? 무조건 거리에 나와서 반대만 하면 되는 건 줄 알죠? 아닙니다. 이 뒤에 무슨 음모가 있어요. 그래서 뉴코리아 방송을 계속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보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주 노동하시는 분들, 이주 노동자들, 이분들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측면은 말하면 안 되고 혜택 받은 거는 아예 이렇게 무시해버리는 그런 기사들.
네. 네. 그쵸.
예, 예, 예.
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우리도 외국인 노동자들에서 다 반대하는 거 아니에요.
네.
심지어 불법 노동자라 하더라도 우리 한국에 생산에 기여하는 것도 있고 그분들 무조건 다 추방하라고도 이줄이 주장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분들은 문제가 이주 노동자, 불법 체류자 강조하다 보면 거기에 불법 난민까지, 난민 심사가 부결된 사람까지도 무조건 다 받아들이라고 하는 일방 다문화 우호 정책을 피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것이 유엔의 권고사항, 유엔의 인종차별철폐위원회, 우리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죠?
네네.
한번 여기서 다뤄봤습니다. 유엔 인종차별철폐위원회 권고사항이니까 무조건 이주민들, 난민들 다 자국민과 동등한 대우를 해주라. 그래서 작년 12월 달에 Global Compact for Migration이라고 해서 완전히 모든 유엔의 이주협정, 외교부가 사인하고 왔는데 보도는 안 하고 있어요.
사인을 했군요.
했는데 보도는 안 하고 있어요.
예.
왜? 불리하니까. 여론의 선거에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런 암암리에 인권이란 이름으로 들먹이는 정책들이 너무나 위험한 정책, 대한민국에 심각한 위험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미래 세대한테는, 다음 세대한테는 이거 정말로 이거 나중에 우리 자국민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다른 민족이랑 우리 나라에 거주하는 사람과 막 싸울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심사숙고는 안 하고 무조건 유엔의 입장만 대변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너무 안타까워요. 자, 이것도 보세요. 이제 이 얘기입니다.
아, 이거 마지막 건가요?
네.
보시면은 소수, 아, 예, 예.
아니요, 중간 부분이요. 17페이지.
아, 개독교라고, 왜 기독교 무시하는 말을 할 때 개독교라고 그러잖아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홍성수 씨가 그렇게 했죠.
그쵸?
홍성수 교수.
근데 이게 혐오 표현 아니라 그랬죠?
네.
제가 열이 막 나거든요. <laughs> 진짜.
이거 논리가 간단해요.
예, 예, 예,
기독교는 강자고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는 다수기 때문에 다수와 강자는 혐오 비난을 받아도 되고 그들에 대한 반대 비난 목소리는 혐오 표현이 아니다.
네.
그럼 우리 사회에서 가장 강자가 누구죠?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앞에다 개자 써도 되나요?
네.
안 되죠. 그리고 정치인들, 권력자들 다 개자 쓰면 돼요. 신문기자들 지금 얼마나 언론이 힘이 세요. 교수들 다 개자 써도 되죠. 저는 그래서 홍성수 교수한테 그랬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개성수, 개홍성수라고 써도 되겠습니까? 자기는 답변 안 해요. 불쾌하죠. 그래서 소수자는 무조건 절대시되고 그러면 다수자는 민주주의는 다수결의 원리인데 다수자는 어디로 가서 보호를 받나요? 저도 이거 화가 나거든요.
왜 역차별이죠.
근데 자기들이 이건 역차별이란 말 자체를 쓰면 안 된대요.
역차별. 예, 예.
그건 차별은 자기들의 전유물인데
아니, 근데 뭐 자기들이 뭔데 남이 말 쓰는 것까지 이래라 저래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공산주의 사상을 하고 있어요.
예. My privacy. <laughs> 진짜 건드리지 말아요, 진짜.
이거 표현의 자유죠. 이건 미국에도 수정헌법이 있고 우리나라도 헌법에 나와 있잖아요.
기분 나빠요. 예, 예. 표현의 자유고 미국에서는 수정헌법 1조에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천부인권 같은 권리예요.
네. 네. 그런데 왜 자기들은 독점을 해요?
네, 예.
왜? 사상 독재, 학문 독재, 종교, 신념, 표현 다 독재하면
네. 그 뭐 남의 그런 어떤 그 생각과 사상과 그런 표현까지도 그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그들은 자기를 뭐로 생각하는 거예요, 도대체?
전체 국가로 가겠다.
네, 네.
동성애 전체 국가, LGBT 전체 국가, 자기들이 많은 정치 이념에 맞는 사람들의 독재 권력을 장악하겠다.
그래서 소수만 살만한 국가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공수처를 만들어서 막 그냥 휘두르겠다는 이런 논리랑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소수끼리 나라를 만드시죠, 그냥.
근데 자기들은 소수를 절대 만들 수 없어요.
네. <laughs>
다수를 밑에 발 아래 둬야 되니까.
예, 왜 세금 내는 다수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네, 네.
이용해 먹으려니까. 이게 독재적인 발상이죠.
굉장히 악하죠.
소수가 지배하는 독재 체제예요.
네, 예,
이거. 이거는 정치 체제 공부한 분 다 아시잖아요. 이건 독재 체제인데 이걸 어떻게 민주사회에서 이러한 것을 주장할 수 있고 인권의 문제로 다 둔감시키느냐.
네,
이게 사상 독재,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독재 국가, 전체주의 국가, 파시즘 국가로 전락시키겠다는 거예요.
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보겠습니다.
이게 소수인이라 이 말이죠.
자, 지금은 이게 이 다수가 막 혐오한다는 거예요.
예,
소수가 불쌍해요.
네, 네.
사실 우리도 이렇게 막 이지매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쁜 거죠.
근데 지금 이들의 논리를 보면요.
예.
이 손가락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다수의 소수예요?
다수죠. 이게 다수고, 이게 소수고.
아니 그런데 저 사람들 논리는 이런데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실제로는 소수자가 우리 다수를, 우리가 사실은요 다수인 것 같지만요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을 공격합니다.
예. 이들이 지금 우리를 이렇게 하는 걸로 느껴지죠. 예. 예.
저쪽은. 이 정치운동하는 사람들의 교묘한 방법이에요. 소수를 다수의 군중이 있을 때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군중에서 분리시킨 개인을 공격을 해버려요. 그러면 웬만한 사람은 견뎌낼 수 있을까요? 저는 견뎌냅니다. 저는 뭐 어떤 뭐 불화살 뭐 엄청 공격도 저는 끄떡없는데 저 같은 사람은 함부로 못 건드리죠.
<laughs> 네.
그런데 약한 사람들은 갖다가 타겟팅을 해갖고 집단으로 공격을 해요.
드물죠. <laughs> 네.
유튜브 때려잡는 것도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우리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 다 딱지를 붙이고 노란 딱지죠? 그 딱지를 붙이면요 광고비가 전혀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안타까운 거예요.
네. 예.
자, 보겠습니다. 자, 네.
Hate speech, 혐오 표현의 유형이 첫 번째 모욕형이 있고 두 번째는 선동형이 있다.
네. 뭐 말은 잘 줘요, 이 사람들.
그래서 예, 모욕형에 모욕하는 거, 비하하는 거, 멸시, 위협하는 거.
자, 뭐 이런 그러시 뭐 당연한 거죠.
좋은 말이에요. 네, 좋은 말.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 보세요.
아, 이게 보시면 5.18 광주 민주화운동.
이게 야.
이거에 대해서 내가 나쁘게 말을 하면, 개인적인 의견을 말을 하면, 또 제주 4.3 사건.
네. 네. 사건. 또 일제의 우리 식민지 시대에 여기에 대해서 뭐 정말 우리는 민족이 끔찍하다.
예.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일 우리가 일제 식민지가 없이 조선 왕조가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 시대에 조선 말기에 그 보면 얼마나 많은 양반을 돈 주고 샀고 여성은 짓밟히고
네, 네. 네.
하층민들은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양반들의 놀이개가 되고 부인도 뺏기고 이런 끔찍한 이런 야만 사회로 돌아가야 되겠어요?
네. 네.
조선시대가 문명도 됐지만 조선시대의 폐해도 많아요.
네.
이런 것들을 다 자기들은 자기들의 정치적 이념에서 지지하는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걸 다 혐오로 몰아가겠다.
아.
역사부정죄다.
독일에 있는 역사부정죄. 독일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죠.
이게 나치랑 어떻게 비교를 해요?
예. 독일은 진짜 전쟁을 일으킨 나라인데.
그리고 저는 이제 지금 학문을 주장하는 학자들이든 누구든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다른 분들은 분명히 반대 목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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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학자들이나 정치적으로는 견해가 다른 거는 반대 비판이 보장이 돼야 되는 것이 민주사회죠.
네. 그게 학문이죠.
그렇죠.
그게 자유로운 학문, 그 민주주의 국가고.
그게 민주사회죠.
예.
근데 그게 다 혐오 표현으로 통제를 하면 이게 김정은 체제로 들어가겠다는 건가요? 공산주의 체제로 들어가고 독재국가 체제로 들어가겠다. 이거는 반민주적인 발상인데 이 사람들은 인권을 말하면서 독재, 소수자 독재를 계속 강조를 해요.
근데 인권이라는 그런 연결고리 갖고 모든 거를 다 컨트롤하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도깨비 방망이인 것처럼.
예. 진짜.
이걸 모르면요, 국민들이 그냥 속아 넘어가고, 그렇죠.
정말. 예. 신의 경지에 오르려 그러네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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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권은 좋은 거죠. 아, 그렇죠. 차별하면 안 되죠. 아, 이게 얘기해요. 이렇게 점잖았다가는 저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네, 네.
국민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대응 방법.
아, 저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 스피치를 표현을 이제 아, 예.
현재는 이렇게 대응할 수 있다. 현재 차별금지법 없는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현재 차별금지법 없는 현재는 형사법 뭐, 아, 그렇구나.
그래서 국가나
예, 예, 예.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렇게, 기업 시민사회 이렇게.
네.
그러면서 실질 법은 요거예요.
교육을 통해서 하고 있다.
요거예요. 현재.
아, 실제는 현재.
예.
예, 현재는 이렇게.
이렇게 혐오 표현도 강력하게 반응해서 형법이나 국가인권법 이런 걸 적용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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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로기준법. 그런데 이게 문제가 많으니까 결국 이것까지는 한계가 있으니까 결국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논리를 몰아가는 거예요.
그럼 제가 막 사적인 대화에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뭐 성소수자에 대해서 아, 나는 뭐 LGBT는 아닌 것 같아.
아주 네. 네.
그렇게 말을 하면은 막 나를 누가 고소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LGBT를 조롱해서도 안 되고 반대해서도 안 되고 비판해서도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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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동성애자나 양성애자들의 에이즈와 연관성 얘기하면 그건 혐오 발언이다.
예.
그리고 심지어 아직까지는 이 국가인권위가 주장은 안 했는데요. 어쨌든 그 시민단체들에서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지금 장애인들도 끝까지 등급제 없애라고 그러고 자기들 계속 지원해달라고 지금 항의 시위도 하고 있는데 장애인들도 지금 이제 혜택이 더 충분하지 않아서 그런데 LGBT들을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에이즈 환자들을 장애인으로 대우를 해주라.
누가요? 다 장애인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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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즈.
장애인에 포함시켜달라.
왜요?
지금 지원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100% 지원했는데 그것도 안 돼서 더 지원해주라. 외국인 같은 경우, 일본이나 이런 데서도 그의 실수로 감염시킨 경우가 있어서 국가 책임을 지다 보니까 장애인을 준 경우가 있대요.
네,
미국이나 이렇게 외국에. 근데 우리나라는요, 에이즈는 자기가 원해서 자신의 만족, 성적 만족 행위로 인해서 생긴 거고, 설령 에이즈가 걸려도 100% 익명보장, 100% 치료비, 병원비, 간병비, 교통비 다 주고 있어요.
네, 예, 예. 다 주잖아요. 예.
그런데 거기다 장애인 수당까지 주라고요? 우리나라 지금 포퓰리즘으로 해서 나라 망하게 되나요?
나라 망하겠어요, 진짜.
그게 장애인이 돼요?
우리나라 그렇게 돈이 많아요? 네?
이 논리들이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소수자는 혜택을 더 많이 주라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보다 훨씬 아프고 훨씬 불쌍한 사람이 더 털렸어요.
네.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탈북민도 얼마 전에 자살했어요.
네, 예. 양심이 없어요. 정말 화가 나네요.
이 사람들은 정말 자기들의 그 탐욕스러운 걸 갖고 자기들은 모든 정부 예산을 다 끌어와서 자기들만 유리하겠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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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렇게 그게 다 혈세고 남이 일해갖고 번 돈인데 그거 그렇게 뭐 양심이 뭐 거리낌이 없나 보죠?
그래 말이 칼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하면서 자기들의 말을 다수를 찌르는 칼로 만들었어요.
예. 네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혐오 표현 리포트 언론에 치면은요, 유일하게 다 그쪽에 국가인권위원회 입장만 대변했는데 유일하게 크리스천 투데이의 반동용 제가 대표로 있는 반동성 기독시민연대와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에서 혐오 표현 리포트의 편향성에 지적하는 논평 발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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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한번 보시면 알 것입니다.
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아, 예, 정리가 됐네요.
네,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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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이 다 6가지가 문제다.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 1번 제가 읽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편향돼 있어요.
네.
이거 연구했다고 하는 분들 리포트가 그냥 똑같은 분들이 쓰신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인물도 편향성을 갖다 보니까 레포트도 편향된 결과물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갖고 나라 돈 줘서 이분들이 똑같은 분들이 편향적인 리포트를 내는데 또 그 나라 기관은 우리 의견이랑 다를 수 있대요.
네. 그러니까.
그 국민의 입장에서 진짜 화가 나요, 진짜.
그러니까 국가인권위원회가 존속할 이유가 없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laughs> 네. 예, 없습니다. 예, 해체하세요.
해체시켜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가인권위가 없는 나라도 있거든요. 인권 선진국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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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요.
그 다음에 그 일반 국민을 잠재적 혐오자로 몰면서 정말 나쁜 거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시도.
그러니까
왜 내 자유를 뺏어가려고 그러세요?
표현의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예. 사람이 존재하는 한 죽을 때까지 숨 쉬는 것 같은 게 표현의 자유예요.
네. 그럼요. 근데 눈치 보게 만들어요.
네.
만약에 이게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요.
예, 예,
내가 이 발언하면 법에 걸릴까 안 걸릴까를 항상 자기 검열을 해야 돼요.
예, 예, 예.
이 공산국가예요. 무서운 겁니다.
미국도 이렇게 안 해요.
안 그러죠.
예. 표현의 자유는 정말 엄청나게 보호받는 나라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를, 국민들을 정말 너무나 우습게 알아서 저것들이 공부 좀 해왔다고 정말 외국에서 공부해와도 우리나라에 적용을 해야 되는데 외국에서 유학하고 오신 그 학자들이 그대로 직수입해서 쓰려면 왜 우리나라에서 교수를 해요?
예. 네. 예. 네. 예. 네. 예. 네.
그 나라 가서 교수하지.
제 친한 중국인 친구하고 대화를 할 때 위챗으로 하는데 위챗이라는 그죠?
네. 네. 그것도 검열되지 않나요?
검열되기 때문에 시진핑 욕을 못 해요. 그러니까 말하면 안 되는 용어들이 있어요.
그런 나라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중국이 부러우세요?
아유, 그럼요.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왜 차별이란 이름으로 갖고 인권이란 이름으로 자기들이 전유물처럼 쓰냐 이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수의 인권을 왜 무시하고 역차별하냐 이거죠.
네네.
있을 수가 없다. 국민 여러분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민주사회에서는 건강한 비판, 반대 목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입을 다물어라 이거거든요.
네.
그리고 예, 네, 우리가 이걸 법으로 만들 테니까 니들을 컨트롤하겠다 이런 말이고, 그다음에 4번에 보시면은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나 제주 4.3 사건 같은 거는 아직도 역사평가가 완결되지 않았어요.
완전히 독재 발상. 네. 네. 그렇죠. 이 중간평가가 된 거죠.
예, 예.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도 부정적 표현은 혐오 표현이다. 그러면
모두 여기 더 이상 연구를 하지 말라는 거죠.
특수 정치 관계인들만 좋은 거죠.
그럼요. 그리고 5.18 같은 경우는 유공자가 그렇게 많다고 그랬는데 실제로 그 언론에 보도된 건 얼마 안 되는데 엄청난 몇천 명 뭐 유공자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이거 아직까지 실체가 공개가 안 됐어요.
네. 네. 공개를 안 하죠.
이게 문제죠.
나라 돈을 깜깜이로 막 쓰고 있어요.
이거는 언젠가는 공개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 다음에 5번 보시면은 이 최영애 인권위원회 그 위원장님이 하신 말씀이 그 발간사에서 모든 반대 의견은 혐오 표현으로 규정되어야 하고 차별, 이건 뭐야?
최영애.
차별을 조장한다.
차별을 조장한다는 거다.
그러니까 모든 반대 의견은 누굴 반대한다는 거야?
소수자. 자기들이 지지하는 PC 정책에 의한 자기들이 원하는 LGBT들 그리고 이렇게 이런 5.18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보호해야 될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떤 누구도 반대하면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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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그렇죠.
이게 뭐 어느 나라, 이건 북한으로 가자는 얘기인가요? 우리나라를 너무 말도 안 된다.
그 다음에 <laughs> 정말 일방적으로 여성 쪽만 이제 편애해가지고 남자 여자 또 싸움 붙이는 거 잘하잖아요.
마지막으로 편의 시각. 네. 네.
첫 번째 한남, 충, 한남 이런 거.
그러니까 김치녀, 뭐 된장녀 이런 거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안 되는데 한남, 한남충은 돼요.
예.
된대잖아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이
<laughs> 도대체 말이 돼야지. 예, 예, 예.
얘기는 없어요. 없는데 김치녀 이런 건 하면 안 된다는 거는 이거는 해도 된다는 거죠. 이거는 남자
제가 아이 엄마인데 만약에 아이 엄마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아이가 와가지고 엄마 왜 한남충을 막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야, 그런 말 쓰면 안 돼. 그게 그렇게 혼내야지 엄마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혁신학교에서는 오히려 그걸 부추기잖아요.
네, 네,
끼울어진 운동장이니까 남자는 욕을 먹어도 남학생 욕을 먹어도 되고 여학생은 칭찬받아야 돼.
네, 네.
이런 페미니즘의 꼴수 페미니스트들이 그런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그게 그분들의 어떤 사상과 이론의 기본 그 펀더멘탈이 뭐냐면은 굉장한 혐오에서 시작해요.
예. 예.
이분들이야말로 혐오 집단이에요.
그런데 그 혐오를 갖고 오히려 자기들이 유리한 쪽으로만 다 정가의 보도처럼 활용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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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예.
정적을 제거하는 수단으로도 쓰고, 자,
감히 남의 헌법적인 권리를 막 뺏어가려고 그러고 못 뺏어갈 겁니다.
뺏어가려고 하고. 여러분, 있을 수가 없는 거죠.
<laughs> 네, 예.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가 좀 흥분했는데요.
<laughs>
내용을 보면 흥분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네.
혐오표현 리포트를 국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공개하지도 않고 기자들을 통해서만 조금 보도된 내용만 알 수 있도록 해놓는다는 거, 여기서부터 문제가 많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우리 대한민국에 존속할 이유가 없다.
네, 해체하십시오.
네, 저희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